자, 아까 잠깐 PD님이 보여주셨는데 A 종목으로 갑자기 압도적으로 또 쏠리고 있네요.
<laughs>
지난주에 코어라인소프트가 A 종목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지금 아직 오픈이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A 종목으로 압도적으로 일단 쏠려 있는 상황이죠.
<laughs> 어떻게 아시고?
지금 그러니까 약간 지금 미래를 다녀오신 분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거예요.
<laughs> 아,
자, 일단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은 업종 내에서 가지고 오셨을 것 같은데 어디 쪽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네, 오늘은 역시나 믿고 사는 반도체로 가져와 봤습니다.
반도체. 일단은 반도체도 워낙에 분야가 많잖아요.
네,
뭐 전공정도 있고 후공정도 있고 특히나 반도체 관련해서 뭐 팹리스인지 파운드리인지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거기에서도 특히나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하고 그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까지 있는 종목이었으면 참 좋겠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자, 반도체를 봐야 되는 이유는 일단 2024년도부터 다시 신규 사이클에 진입하게 됩니다. 우선 사이클로 봤을 때 재고, 기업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재고가 어느 정도 소진이 돼야지 새롭게 생산이 들어가게 되죠. 근데 2022년도부터 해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재고를 줄이기 시작했어요. 생산량을 줄이면서 재고를 거의 바닥 수준으로 끌어내렸거든요. 자, 재고가 일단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나면은 이제 새롭게 생산을 하면 됩니다. 그때는 언제냐? 수요가 어느 정도 회복됐을 때. 지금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서 수요 회복의 기미가 보이고 거기에 이제 신규 수요까지 더해지면은 두말할 거 없이 그냥 반도체는 쭉 올라간다 보시면 되는데 이 신규 수요에 대한 견인은 이 AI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도체에다가 AI 살짝 발만 담궈도 충분히 좋은 시세를 줄 수 있는 반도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최근에 AI 반도체 시장으로 인해서 어찌됐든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봐야 되고 감산 조치를 그간 우리가 대규모적으로 했잖아요. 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2024년부터는 또 특히나 좀 눈여겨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다라는 이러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종목은 어디 쪽? 그리고 무슨 종목일까요? 일단 한번 들어보죠.
네, 제가 오픈도 하지 않았는데 벌써 <laughs> 투표 결과로는 1등을 하고 있는 이 A 종목은 반도체 메모리에서 이제 후공정 전문 업체입니다.
네.
근데 반도체에서 뭐 전공정, 후공정 뭐 여기에서 약간 조금 더 힌트를 드리자면은 이 패키징과 이제 테스트 쪽으로 좀 주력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여기에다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 기업은 미국의 인슐린, 당뇨와 관련된 인슐린 패치 기업에 대한 주식을 또 갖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뇨 관련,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제약바이오 했을 때 또 당뇨, 비만 이쪽이 또 잘 갔잖아요. 그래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또 2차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뭐 양쪽 수혜까지 더해진다면은 두말할 거 없이 시세는 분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가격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자, 일단은 후공정 업체고 뭐 당뇨 인슐린 패치 기업의 주식을 취득했다라는 그 주식을 취득한 거지 그 기업을 가진 건 아니죠?
아, 그쵸.
일단 알겠습니다.
비싸죠. <laughs>
어찌됐든 한번 보죠. 그렇게 그 시총이 높은 종목은 아닌가 봐요. 일단 최저가가 1,170원대고 최고가가 2,100원대입니다.
네.
이렇게만 봤었을 때는 지금 작년이죠. 작년 2월 달에 초급등을 하고 나서 계속 그냥 지지부진 지지부진 했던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려는 여력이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저 정도면 큰 차이가 한 1,500원?
네.
1,400, 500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 정도 됩니다. 네.
그죠?
이게 이번 연도 차트거든요. 그래서 예, 여기가 이게 12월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1월이에요.
아, 네네. 아, 1월이에요?
예, 1월이어가지고 그냥 주가가 여기까지 일단 박스를 좀 쳤던 느낌이죠.
어, 네네.
게다가 일단 이슈는 있었는데 지금 시장이 여기까지만 했어도 쭉 갈 수 있었는데 시장 조정 나오면서 같이 좀 조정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이 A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 당뇨 관련해서도 시세 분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슈만 더해지면은 요 가격대만 돌파하면은 시세 분출이 강하게 일어나는 거죠. 게다가 제가 또 이번 연도 또 <laughs> 언제요?
음. 근데 저걸 언제 돌파하는데요? 네. 네.
<laughs> 제가 물어볼게요. 톡을 보내가지고 물어볼게요.
아,
언제쯤 갈 거냐고.
알겠습니다. 어찌됐든 고점을 좀 뚫어야 또 계속적으로 저 박스권을 돌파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일단은 바닥은 어찌됐든 좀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게 큰 종목이 아닐 것 같아서 또 변동성을 좀 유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윗꼬리랑 밑꼬리가 굉장히 이쑤시개 마냥 많거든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변동성까지는 좀 감안하고 게다가 후공정 전문 업체고 당뇨 인슐린 패치 기업의 주식까지 취득했다라는 얘기하시면서 첫 번째 일단 A 종목 오픈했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도 지금 2년 만에 동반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의 이런 시장 자체가 앞으로 turnaround가 될 수 있을지 주목은 해볼 필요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자, A 종목은 이 정도 들어봤고 B 종목도 저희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자, 비종목은요, 기존 계열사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장비 제조 사업 부분만 분할해서 나온 기업이고요. 특히 이 기업은 우리나라 <laughs> 반도체 형님이죠. 대형님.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핵심 장비를 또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아까 앵커님이 설명해 주셨다시피 이 설비 투자 관련해서 막대한 거의 뭐 천문학적인 돈이 이제 투자가 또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혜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가 A 종목과 조금 다르게 위쪽에서 박스권이 나타나고 있죠. 가격이 어느 정도 될 것 같나요?
일단 이 종목은 장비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약간 메인 벤더 종목이다. 어느 정도 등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최저가 올해 거를 딱 다 가지고 오셨네요.
네.
이 종목도 역시 박스권을 좀 그리고는 있습니다만 아까보다는 그래도 종목의 흐름이 좀 괜찮은 것 같은 모습이 좀 보이기는 하고요. 최저가가 24,000원대고 최고가가 38,000원대인데 지금 최고가와 비슷한 위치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한 3만 한 5천 원? 3만 5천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저 정도면?
그죠. 3만 원은 회복한 가격대의 위치를.
34,000원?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디테일하게 맞추려고.
<laughs> 약간, 왠지 저렇게 보면 디테일 좀 해보고 싶어요.
<laughs>
왜냐면 종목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게 반도체는 특히나 어찌됐든 여기에 따라서 3만 원대다.
맞아요.
3만 원과 3만 8천 원대 그 사이에 있는 종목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일단 종목 투표 한번 결과를 보고 있어 볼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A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지금 A 종목과 B 종목에 관련해서 기본적 분석만 우리가 들어봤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A 종목으로 압도적으로 지금 많은데 오늘은 반도체, 그중에서도 AI의 이러한 2024년부터 또 특히나 반도체 내에서도 HBM 쪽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지금 저희 종목 투표 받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종목 다 목표가에 도달할 것이다라는 전제하에 확실하게 오늘 두 가지의 선물을 압축해서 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더 보자고요. 더 빨리 목표가에 도달할 것 같은 종목 저희가 종목 투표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 선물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간이 4분 남았습니다. 얄짤 없어요. 내일부터 개장 전에 무료 종목까지 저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두 가지의 참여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빨리 종목 투표와 내일 받아볼 수 있는 개장 전에 무료 종목까지 다 확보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가 상승의 모멘텀도 조금 더 볼게요.
네, 자, A 종목 같은 경우는 HBM 메모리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AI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 HBM 메모리 수혜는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 여러분들이 HBM과 뭐 DDR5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되게 단순해요. 첫 번째 DDR5 같은 경우는 이 D램 하나만 갖고 운영을 한다 치면은 이 HBM 같은 경우는 이 D램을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한꺼번에 돌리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사이즈 자체가 그리고 이를 처리하는 이런 D램 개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보다 더 빠른 일 처리가 가능해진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자, B종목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이 신규 장비와 관련해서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수입을 하지 않고 국산 장비 쪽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글로벌 메모리 설비 투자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히 늘어나다가 소폭 줄어들었었죠. 그 수요가 감소를 예상하고 나서 줄어든 건데 자, 22년도부터 쭉 오른 다음에 24년도 대폭 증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비 투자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도 이 반도체 주가들이 이 흐름을 거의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4년도는 반드시 또 반도체를 봐야 되고 이 해당 기업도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풍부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찌됐든 지금 메모리 반도체가 업계가 굉장히 불황했었는데 고강도의 감산 조치의 이러한 시행에 따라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인지도 주목을 해봐야 되고요. 디램과 낸드 플래시의 가격도 2년 만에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반도체 업황, 거기 내에서도 종목에 관련해서 확실하게 잡아주셨습니다. 와, 오늘은 종목 투표 A 종목에 압도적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종목이 확실하게 튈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종목이 뭔지는 우리의 또 똑똑한 천재 지니어스 희망님께서 두 종목 전부 다 맞춰주셨습니다. 진짜 대단해요. 마지막 기회 드립니다. 자, 내일부터 매일매일 개장 전에 무료 종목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 종목들 저희가 투표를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 선물까지 함께 드리고 있어요. 저희 두 가지의 참여 방법으로 가능하시고요. 막차 지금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50분까지 1분 남았지만 두 가지의 참여 방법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자, 필히 설은지 전문가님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벌써 방송 끝날 시간이네요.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말씀 짧게 부탁드려요.
네, 자, 여러분들 조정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는 우리가 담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번도 기회 놓치지 마시고 증시 올라서 아, 그때 살 것이라는 후회는 더 이상 하지 않는 걸로. 그래서 이번 마지막 남은 하반기도 좋은 종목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톡방으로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오늘은 참 눌렸던 데에 따른 울분을 토해냈던 시장이었는데 어찌됐든 내일도 좀 빨간불을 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설은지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내일 불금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